손품 파실 때 데이터만 보고 대장 동네만 달달달달 외우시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그렇게 외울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지도만 보면 지리만 조금 알면 왜 분양시장이 뜨겁고 왜 소득 수준이 높고 어디가 살기 좋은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하는 지역 분석은 지리학부터 시작하거든요. 지리학. 강의 시간에는 그런 걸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거 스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망고쌤 톡방이 있어요. 톡방. 여기 밑에 보면 톡방이 있는데 창원 이야기가 잠깐 나와가지고 창원이 지금 분양 연속 완판 행진을 하고 있는 지역이잖아요. 분양시장이 뜨겁고 주택가격이 되게 높아요. 인구도 많고. 창원을 다 보기는 그렇고 구창원, 성산구하고 의창구 이쪽을 잠깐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게 통합창원시예요. 통합창원시. 좌측이 마산이고 아래측이 진해. 자, 오늘 우리가 알아볼 곳은 성산구하고 의창구예요. 의창구. 원래 창원은 아마 제 추측에 이쪽, 이쪽이 강이 있고 들이 넓었으니까 이쪽이 옛날에 농업 중심일 때는 부자들이 많이 살았겠죠. 옛날 옛날에. 그런데 이 공업화가 되면서 창원이 떴는데 왜 성산구하고 의창구가 집이 비싸냐 하면 분지지형으로 돼 있어요. 분지지형으로. 그리고 이 산이 되게 높아요. 보시면 산이 되게 높아요. 여기 창원 중앙역 있는 데서 보면 산이, 산이 되게 높거든요. 이게 완전히 단절돼 있어요. 뒤쪽이랑. 그쵸? 그리고 분지지형이 막혀있기 때문에 확장이 어려운데 이게 창원대로나 원이대로를 기준으로 보면, 보시면 좋은데 여기 공장지대가 많잖아요. 이 창원 구창원을 딱 보시면 공장지대가 많아요. 주택지역이 많아요. 주택지역이 많은 것 같은데 중간중간 중간에 산도 있고 공원도 있고 하고 보면은 주택지역이나 공장지대가 거의 일 대일 수준으로 돼 있다는 거죠. 그만큼 산업이 발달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 수준이 높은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 다 대기업들이란 말이죠. 왜 대기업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굳이 데이터를 안 찾아봐도요. 대기업들은요, 지붕 위에다 자기 회사 이름을 써요. 이렇게. 이렇게 엘지 일렉트로닉스, 엘지전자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굳이 안 찾아봐도 대기업들이 많은지 안 많은지는 이게 위성지도로 확대해보면 한 방에 알 수 있어요. 여기도 엘지 일렉, 엘지전자 있고요. 두산도 있고 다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근데 왜 그러면 의창구가 좋으냐, 성산구가 좋으냐 보면은 창원 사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요 길 중심으로 성산구하고 의창구가 나눠지는데 여기는 보시면 지붕 뚜껑이 크잖아요. 공장 지붕 뚜껑이 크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클 때 대기업이 많다는 거죠. 대기업은 월급을 많이 줘요, 안 줘요? 많이 주죠. 그래서 성산구가 훨씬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성산구 앞에 붙어있는 이 주택지가 비싼 거예요. 당연히 비싸겠죠. 의창구는요. 의창구는 똑같이 보면은 이 지붕이 이만한데 여기 보면 작잖아요. 협력업체나 작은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사장님들은 돈이 많을지 몰라도 직원들은 돈이 성산구에 비해서 의창구가 적은 거죠. 그리고 보면은 또 주택지도 많고 대단지 아파트가 없었는데 마침 땅도 없어갖고 못 짓고 있었는데 여기에 마침 군부대가 있었는데 군부대가 이전하면서 땅이 나왔어요. 그래서 유니시티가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의창구의 희망이 된 거죠. 물론 스타필드도 들어오고 하면은 더 좋겠죠. 하지만 한계가 있죠. 집값이 비싸려면 대단지에다가 평평한 데 집이 있어야 돼. 그게 중요해. 어디든 다 보시면 대단지에 평평한 곳이 많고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어야지 가격이 높아요. 근데 좀 너무 유니시티 혼자 너무 외로워요. 그래서 한계가 있다는 거죠. 한계. 근데 성산구는 보세요. 보면 대단지 있죠. 대단지. 그쵸. 여기도 대단지 있죠. 딱 보면 어디가 센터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보통 산, 강, 길을 봐야 되는데 강은 별로 없으니까 산은 봤고 길을 보면은 이 길이랑 이 길, 이 길, 그 창원대로일 거야. 이 길은 산업 지역하고 주거지를 구분하는 길이 되는 거고, 이 길은 뭐냐면 주거지 한가운데를 관통하는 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길 주변에 아파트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이 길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원래부터 비쌌는데 이 한가운데 보면은 이 원형 광장, 로타리예요, 로타리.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로타리일 건데 내가 전국을 돌아다녀봤는데 이렇게 큰 로타리는 못 봤거든. 근데 로타리 주변에 보면 대형 상업시설이라는 빌딩들이 많잖아. 그러면 여기는 상업이나 쇼핑이나 문화의 중심이 되는 거야, 여기가. 예, 그래서 보면은 여기 용지못이 있는데 이쪽에도 아파트가 모여 있잖아요. 여기는 앞에 호수 있고 공원 있고 한데 살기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당연히 좋겠죠. 그렇죠. 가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대형 평형 위주로 돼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안 가봐도 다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지리 분석이고요. 그런 거예요. 위성지도 펴놓고 보면은 용지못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백이십 제곱미터, 백사십팔 제곱미터, 보면 팔십구 제곱미터. 이 중대형이 많잖아. 중대형이. 중대형이 여기 롯데 이 단지. 여기는 너무 커서 이게 단지 이게 안 나오네. 아예 안 나오네. 근데 여기 보면은 일동 아파트나 무어, 용호 무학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작게 돼 있단 말이야. 작게. 작단 말이야. 육십팔, 육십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이 용지못 앞에 부자들은 어디 살았겠어요? 롯데나 이쪽에 살았겠죠. 그죠? 못도 있고 얼마나 좋아요. 남향에다가 남쪽으로 바라보고. 그래서 여기 근처에 재건축이 된 용지 더샵이나 용지 아이파크 가격이 창원에서 제일 비쌌던 것이었죠. 근데 사실은 보시면 여기가 여기가 센터잖아요. 여기 센터, 여기 센터, 센터고 아파트도 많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뭐냐면 여기 이 아파트가 백화점이라든지 관공서라든지 모든 게 몰려 있고 여기 뒤쪽에 보면은 학원은 이쪽에 다 모여 있단 말이야. 학원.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자, 경상남도에 보면은 이게 뭐냐면 학원 맵인데 학원이 많은 데가 빨간색으로 나와. 진주하고 창원에 학원이 많네요. 특히 여기 보면은 학원도 보시면 여기에 반림동이랑 여기 다 이렇게 집중이 돼 있잖아요. 원이대로 근처에 다 집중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대방동 같은 경우에는 학원 밀집도가 높아. 가보면은 뭐 황토방 디지털 뭐 이런 데 아파트 있는데 앞에 학원 집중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저렴하게 가성비 높은 학원 지역이 있지만 창원은 독특하게 여기 유원가하고 학원이 같이 있어. 어느 아파트 건너편에. 예. 어쨌든 여긴 저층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재건축이 되면 입지가 너무 좋잖아요. 학원은 옆에 있지, 여기 뭐 백화점이니 뭐니 다 있지. 이 용지 못 못지않은 중요한 위치가 될 거라는 이야기죠. 근데 안타까운 거는 여기 원래 일종이 아닌데 옛날에 창원시장이 저층으로 돼 있다고 일종으로 지정해버린 거야. 그래서 용적률이 안 나와갖고 힘들었는데 재건축하면서 용적률을 좀 올려줬죠. 여기가 은하아파트고 여기가 신월주공이잖아. 신월주공은 작년 하반기부터 이주를 했고 신월주공이 더 빨리 진행될 건데 결국에는 은하, 신월, 그 다음에 사파동에 있는 요거까지 다 되고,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토월성은 그랜드하고 대동아파트인데 이 두 개 합치면 만 세대가 넘어가요. 근데 대동아파트는 리모델링까지 하잖아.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거의 이만 세대 넘는 단지들이 만들어지는 거야 나중에. 그러면 여기 창원 센터가 다시 왕의 기한이 될 것이다. 하지만 부자들은 여전히 이쪽에 재건축하고 나면 이쪽에도 많이 사시겠죠. 나중에 물론 여기 보면 그 삼정자 중학교 근처에 이 동네에도 사장님들 많이 살고 부자도 많이 사시긴 하지만 서민들이 이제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할 거다. 결국 보면 이 지도만 봐도 이 은하아파트나 신월주공이 위치가 좋고 용지못 있는데 여기가 위치가 좋다는 걸 알게 되고요. 그 다음에 트리비앙하고 여기는 뭐냐면 주공 아파트였어요. 주공 아파트 일 단지, 이 단지 이런 데였어요. 그게 이미 재건축돼갖고 이천팔 년에 입주하고 그랬어요. 이천팔 년에 재건축이 돼갖고 입주를 할 정도면 그때도 사업성이 이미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잠실 주공 아파트 입주할 때 같이 입주했다는 겁니다. 재건축을 해갖고. 그만큼 여기는 옛날부터 아파트 가격이 높았고 충분히 사업성이 나올 만큼 분양가도 높았다라는 겁니다. 땅 구조상 빈 땅이 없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이 아니면 공급이 안 됩니다. 여기는 이제 더 해봐야 산 깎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건데 여기 산 비탈 깎아가지고 하는 데보다는 이 센터에 있는 데가 좋지 않겠습니까? 센터에 있는 데가. 예, 그래서 보면은 여기 아파트가 많이 몰려있는 이 지역이라든지 그 용지못 앞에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가음동, 뭐 가음동은 은하 아파트 쪽이라든지 용지못 있는 데보다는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만 B급 정도는 되는 거죠. 걔는 신축이 있으니까. 그리고 직주 근접이잖아. 그래서 얘네가 얘네가 용지 아이파크 다음으로 비쌌는데 이제 새로운 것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이 가음동을 위협하는 애들이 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지역 분석을 이렇게 막 산업이 어떻고 소득이 어떻고 이러면서 막 백 장, 이백 장 막 쓰시는데 그 조사하시는 분은 그런데 그거 여러분 백 장짜리 보면 읽어는 봐요? 그렇게 어렵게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소득 수준이 어떤지는 이 공장지대를 보면 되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산업이 얼마나 발달되어 있는지가 소득이랑 직결이 되거든요. 그럼 서비스업도 있잖아요. 서비스업은 인구수에 비례해요. 그래서 인구가 백만 정도 되고 공업지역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으면 소득 수준이 높은 거예요. 근데 소득 수준 높고 분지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요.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원활하게 안 돼요. 그래서 신축도 별로 없어요. 입주 물량도 계속 장기적으로 적어지고 소득 수준은 높은데 땅은 좁고 신축은 없어. 그러면 신축은 당연히 비싼 거고 재개발 재건축은 속도가 빠른 거죠. 그런 특징을 지도를 보고 이해해서 유추해서 이해하면 되는데 이걸 자꾸 외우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계속 가봐도 이런 지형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어디가 대장이고 봐도 봐도 모르겠고 에이 모르겠고 그냥 누가 찍어주면 내가 사야지, 창원 좋다는데 어디 사야 돼요? 갭 작은 거 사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역 분석이 중요하고 지리 분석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 거를 제가 강의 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서울 이야기도 지리로 풀어나가면 정말 재밌는데 그 이야기는 다음에 시간이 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망고쌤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